네, 안녕하세요. 영화 청설을 연출한 조선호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날씨도 좋고 또 주말이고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바로 주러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부디 재밌게 보시기를 바라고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청설에서 가을 역을 맡은 김민주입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네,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. 저희 영화 보시고 오늘 꼭 힐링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용준 역할을 맡은 홍경이라고 합니다. 오늘 이렇게 귀한 토요일 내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희 영화는 아주 상큼하고 또 따뜻하고 재밌는 영화가 될 거예요. 그래서 재밌게 보시고 돌아가셔서 SNS나 또 뭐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이나 뭐 처음 보는 사람도 좋고요. 여러 얘기 꼭 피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청설에서 여름 역을 맡은 노윤서라고 합니다. <laughs> 오늘 토요일에 이렇게 귀한 시간에 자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길 바라겠고 또 가시는 길에 저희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스토리에도 한 번씩 꼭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께서 작은 선물 준비하셨는데요. 큰 호응을 해주시는 분들께 올라와서 얼른 선물 전달하겠습니다. 네.